자, 제가 자잘한 업데이트는 어지간하면 그냥 넘어가거든요. 이번에도 좀 지켜볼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업데이트가 나온 거는 사실 어저께 저녁 때예요. 그래서 다 읽고 보고 난 다음에 한번 체크를 좀 하고요. 그래서 그리고 실제 확인을 해보고 나서 예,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좀 미뤄놨었는데, 좀 일부 플레이 하셨던 분들이 어, 하는 말씀이 좀 제 예상하고 비슷해가지고요. 그래서 일단 좀 미리 알려드리고요. 나중에 또 저녁에 플레이를 해보고 난 다음에 어, 실제로 그, 그와 부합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이거는 조금 참고만 하시라고 어, 알려드리는 겁니다. 뭐 어제 어떤 패치가 있었냐니까 항공기고 비행기인데, 어, 미라지 이천, 뭐 사천, 에프 십육, 아, 그 다음에 에이브이 팔비면 이탈리아 해리어죠. 이탈리아 해리어는 레이더 있거든요. 에프 십오 에이, 제이에이 삼십칠, 제이에스 삼십구, 이건 그리핀이고요. 이건 비겐이죠. 그 다음에 미그 이십구, 야크 일사일, 제이팔. 그러니까 요런 거 다 보면 좀 제법 괜찮은 레이더 갖고 있는 탑재 기종 어, 십일 점 칠 이상 거의 모든 기체에 보면, 보면 뭐가 나오냐니까 펄스 도플러 모드 사용 시 아, 노치 필터가 다시 적용되었습니다. 이제 chaff를 탐지하지 않게 되며 추적 모드 사용 시 노치 필터가 아, 작동하지 않게 되므로 목표가 아, 삼에서 구, 그러니까 세 시 방향이나 아홉 시 방향으로, 그러니까 수직 방향, 흔히 말하는 빔 기동을 행할 경우 chaff의 레이더가 lock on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좀 너무 애매한 설명이라 일단 보면 펄스 도플러 사용 시 노치 필터가 다시 적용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피디 모드 아시죠? 피디 모드. 피디 모드로 lock on 했을 때, 어, 그 노, notching이라는 게 제가 잘 몰라요. 그러니까 제가 밀덕이 아니라서 이게 아마 그거 같아요. 그러니까 빔 기동 같은, 그러니까 레이더 회피 기동을 notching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혹시 제가 잘못 알고 있으면 알려주세요. 아, 그게 대해서 저항성이 좀 생겼다, 이 말인 것 같아요. 요게. 그리고 이제 chaff 탐지를 하지 않게 되면 추적 모드 사용 시 노치 필터가 작동하지 않게 되므로, 그러니까 이렇게 요까 이게 이거는 단락을 나눠서 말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제 chaff 탐지하지 않게 됐다. 이게 lock on 하면 이 chaff를 lock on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제 그렇지 않고 chaff는 빼고, 어, 실제 기체만 lock on한다, 이 말인 것 같아요. 어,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lock on하다 보면 엉뚱한 걸 lock on하는 경우가 있잖아. 아, 그거가 사라진 것 같아요. 어, 그런 이야기인 것 같고, 이것도 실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좀 참고 많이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추적 모드 사용 시 노치 필터가 작동하지 않게 된다. 이거는 또 반대 이야기잖아. 어, 그 위에서는 노치 필터가 작동한다고 했는데 밑에서는 작동 안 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추적 모드는 뭔 말일까요? 그러니까 피디 레이더에서 lock on 하면은 어, 그 세 시 방향이나 아홉 시 방향으로 lock on 하는 게에 대해서 저항성이 생긴다. 근데 추적 모드 사용 시는 작동하지 않는다. 여기서는 그러니까 lock on한 상태를 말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lock on하고 있을 때 아홉 시에서 세 시 기동 행할 경우 chaff flare lock on 될 수 있습니다. 이 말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적을 색적할 때는 색적을 좀 더 잘하고, 근데 실제 lock on하고 나면은 뭐 역시나 이거 풀리기는 풀려야 되니까 그게 좀 풀린다 이 말인 것 같은데, 이거는 실제로 좀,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까지 읽어보면 사실 너무 애매하잖아. 된다고 했다가 밑에는 또 안 된다 반대 이야기를 했다가 그 실제 플레이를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실제 플레이 해보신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어떤 말을 하냐니까, 자, lock on하고 난 다음에 미사일 쏟아보면 적군이 이제 빔 기동을 해가지고 어떤 레이더 회피 기동을 해가지고 그 이제 맞기 직전이나 맞, 맞기 한 몇 초 전에 락이 딱 풀리는 경우 있잖아요. 그 풀려도 이제 한 원래는 한 뭐 영 점 몇 초? 뭐 정확하게 이제 수치로 말하긴 그런 한 영 점 오 초 정도는 이제 쭉 따라가서 죽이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짜, 그 lock on이 풀리고 난 다음에도 좀 잠시 따라가는 거, 그 구간이 좀 길어졌다는 말이 있습니다. 아, 실제 좀 플레이 해보시고 여러분들 뭐 답변 주셔도 될 것 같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적을 노렸을 때 좀 미, 그 미사일이 좀 더 좋아졌다는 말이죠. 그러니까 스페로나 레이더 연동 미사일들이 좀 더 쏘기 좋아졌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은 펄스 도플러 탐색 모드에서 에스알씨 피디브이 head-on을 바로 잡았습니다. 이거는 사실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, 일단 이 레이더가 뭐냐면은 피디브이 레이더는 제가 방송 중에 한 번씩 설명했는데, 피디 레이더는 어, 펄스 도플러 레이더인 거 아시죠? 근데 그 뒤에 브이가 붙으면 뭐냐니까 거리 상관없이 자기가 보는 방향, 아, 이게 피디브이로 바꾸면은 이게, 이게 있는 레이더, 이 레이더 모드가 있는 기체가 일부 있어요. 뭐 유명한 게 에프포에스나 펜, 물텀 있잖아. 에프포제이 영텀이나 이게 있는데, 이게 있으면 이걸 켜두면 앞으로 오천 몇백 킬로미터, 사실 그렇게 맵이 넓지 않잖아요. 뭐 천 킬로미터도 안 되잖아. 최대로 해봐야지 한 백 킬로미터 정도인데, 그러니까 전방에 바라보고 있는 방향의 모든 걸 저걸 잡는 거야. 중간에 어떻게 막는 게 없으면은. 그게 피디브이 모드거든요. 그리고 뒤에 에이치디에는 head-on이야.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는 적을 더 잘 잡는다. 아, 이게 왜 생겼냐니까 저 찾아보니까 아군하고 적과 겹칠 경우가 있잖아. 같은 방향으로 날고 있는 아군은 안 노리고 마주보는 적군을 더 잘 노리라고. 그래서 head-on 레이더를 쓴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난전 중에서 만약 써야 된다면. 이거 뭐 실전 이야기겠죠.
자, 그래서 아무튼 이걸 바로 잡았다는데 이거는 또 게임 안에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떤, 어떤 부분 바로 잡았다 하고요. 알 오삼공 에프디, 그러니까 이거는 마트라 오삼공, 그러니까 슈-, 마트라 슈퍼 오삼공 D하고 F, 스페로 F 있죠. F하고 M, 그 다음에 스카이 플래시, 예, 뭐 그런 개념 같습니다. 피에프 텐 미사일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다 비슷한 레이더 연동 미사일 같아요. 이 목표물을 잃은 뒤에 비행시간이 증가하였습니다. 이를 통해 자폭전의 목표를 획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아, 이게 그 마이, 그 이야기네. 아까 제가 했던 이야기네요. 예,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제보도 있었는데 lock-on이 풀린 상태에서도 한 몇 초 적을 따라가는데 그 따라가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졌다. 아, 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역시 여기 요 레이더 이야기는 어, 일단은 레이더가 좀 더 락을 잘 잡게 된 것 같아요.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만체를 lock-on하지 않게 된 거, 어, 요것도 확실한 것 같고요. 아, 다만 이제 추적 시 이게 lock-on 상태에선가 이야기인지 모르겠는데 그 회피 기동, 그러니까 레이더 기, 기만 기동, 빔 기동을 하면은, 어, lock-on이 풀릴 수 있다. 이거는 사실 지금하고도 마찬가지거든요. 어, 근데 뭐 아마 그 이야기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게 무슨 이야기냐 지금 조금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좀 꼼꼼히 따져보니까, 어, 이제 레이더가 그 chaff, chaff를 그러니까 lock-on하지 않는다 했잖아요. 기체 외에. 근데 회피 기동할 때 이제 빔 기동을 하다 보면은 이제 저기 올 때 구십 도로 틀잖아. 그래야 다음에 기만체를 탁탁 던지거든요. 그러면은 기체 대신에 기만체를 문다. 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뭐 회피 방, 회피 방법은 있어야 될 거니까 회피할 수 있다 이 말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생존성이 아직 없는 건 아니다. 그러니까 타격을 받는 입장에서 생존성이 사라진 건 아니다. 하지만 lock-on하는 입장에서 조금 더 lock-on하기 수월해졌다. 뭐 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요, 이게 어떻게 보면 마지막 줄 요게 좀 더 좀, 어, 좋아진 부분이네요. 이게 lock-on이 풀렸을 때도 좀 따라가는 시간이 조금 길어졌다. 아, 맞는 입장에서는 좀 괴롭겠죠. 그러니까 미리 미리 선제적으로 좀 회피 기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런 이야기입니다. 몇 줄 안 되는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, 아, 제가 다 미처 다 확인하지도 않았는데 일단 알려드리려고 말씀드렸습니다. <laughs> 아, 참고하십시오. 끝.